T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제가 유월 사일 날 했어요, 작년.
예, 그때 상태를 하고 지금 상태를 비교하시면 어떠신가요?
뭐 생각도 할 수 없이 많이 좋아졌죠. 그때는
예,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면,
손발이 다 저렸어요. 밤에 주먹에서도 쥐가 나고 발에서도 쥐가 나고 몸을 돌려서 잘 수가 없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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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왼쪽으로. 그래서 그 라파라고 그거를 잘 때 항상 끼고 잤었거든요.
예, 네,
통증이 너무 심해서. 그리고 뭐 앉았다 섰다 하기도 힘들 정도로 무릎이 아팠고.
예,
그런데 지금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없어졌죠.
어,
구십 퍼센트가 구십오 퍼센트가 없어졌죠. 그리고 뭐 그 기계는 당근마켓에 팔려고 내놨고, 그거는 뭐 저희 남편도 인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죠.
네.
통증으로부터 해소가 많이 됐죠.
그 특별하게 지금 뭐 T를 하시면서 따로 하신 게 있나요?
없죠. 걷는 거. 걷는 거하고 가장 많이 바뀐 거는 신발.
걷는 거? 예, 예, 예,
신발하고 그 신발을 신고 많이 걷는 거.
예,
그리고 이제 활동량이 좀 많아진 거하고, 그리고 힘들면 똑바로 선다는 거.
예, 예,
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이렇게 힘있게 많이 활동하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별로 그런 거에 이렇게 크게 구애를 안 받아요.
네. 그럼 단계별로 지금 몇 단계까지 가셨죠?
저 십삼 단계요.
예, 그럼 단계 가면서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있으셨나요?
매번 좋아졌어요. 매번.
예, 예,
매번 제가 봤을 때는 매번 좋아졌고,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모르겠지만 밑에서부터 위로 갈수록 몸이 펴지는 걸 느껴요.
네,
그리고 제가 최근에 느낀 건 항상 왼쪽 고관절하고 골반이 안 좋았거든요.
예, 네, 예, 네,
이제 제가 통증을 느껴요.
예,
근데 이제 느끼면서 좋아지는 거를 제가 느끼죠. 그러니까 아프면서 나빠지는 게 아니라 그쪽이 펴지는 거를 제가 느껴요.
예, 예,
그래서 사람들한테 제가 좋으니까 권할 때 이 년 정도가 가장 짧다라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물어봐.
예, 예, 예,
근데 뼈가 돌아가는 거니까 저는 이 년이 가장 최소라고 생각을 해요.
예, 예, 예.
너무 뭐
그럼 기존에 T 하시기 전에 하셨던 방법은 뭐가 있으셨어요? 통증이나, 예, 예,
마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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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찜질, 뭐 이렇게 찜질방 게르마늄 같은 거 돌 쬐고 이런 거 했죠.
예, 예,
근데 거의 이제 찜질방도 안 가죠.
예, 예, 아,
내가 안 불편하니까. 아쉬운 게 없. 옛날에는 오전에 찜질방을 가야만 오후에 일을 할 수 있었다면 이제 뭐 거의 내가 아쉽지 않으니까 안 가죠.
예, 예.
그래서
실제로 지금 발에 요거 말고는 하시는 게 없는 거죠?
그럼요.
예, 그리고 이제 요거 하고 중심이 잡힌 다음에 그러니까 걷기만 하신 거죠?
그렇죠. 제가 인천에서 여기를 뭐 왕복 네 시간을 걸려서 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뭐 기존의 찜질방에 가서 하루 종일 있거나 이렇게 그런 시간에 비하면 이 정도 시간 투자하는 거는 전혀 아무것도 아니죠.
예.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이거를 전혀 모르고 계신 분들한테 권하신다면 어- 한마디로 하신다면 어떻게 권하시겠어요?
한마디로 한다면, 음, 한마디로 한다면 뭐 무조건 해야 한다.
네.
<laughs> 무조건 해야죠.
<laughs>
이거를 단순하고 사람들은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지만 뭐 이거를 알고도 안 하는 거는 진짜 큰 뭐라 그럴까 큰 손해지.
예.
큰 손해. 응? 해야죠. 그래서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도 적극 추천을 하는데 내 맘 같지가 않더라고 그게.
아,
제가 어떤 뭐 이익을 바라고 어, 영업을 하는 것도 아닌데 좋으니까 같이 하자는 그런 마음밖에 없거든요.
예, 예,
그리고 제가 너무 좋은 나머지 제가 이거를 하기도 하고 또 돈을 내고 따로 배우기도 했어요.
네. 아, 예, 예,
그만큼 좋아서. 근데 다 내 맘 같지가 않더라고.
예,
내가 어떤 사심을 갖고 사람들한테 전혀 얘기하지 않거든요.
예.
그런데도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